안녕하세요. 성경읽어주는 벨뚜기입니다. 오늘은 창세기 23장입니다. 창세기 23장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땅 헤브론 곧게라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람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애족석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낙은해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. 애족석이 아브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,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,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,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의 작은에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. 아브람이 일어나 그땅 주민 해 족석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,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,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데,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활의 아들 에브론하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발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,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하기를 원하노라하에 미브론이 해쪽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해쪽속 고성문에 들어온 모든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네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 이에 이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게서 받으시오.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. 에브로이 아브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네 주여, 내 말을 들으소서. 땅값은 은 사백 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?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. 아브람이 에브로의 말을 따라. 에브론이 해축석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, 상인이 통용하는 은 사백 세계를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, 마무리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, 곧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해축석이 보는 데서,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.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안에 사라를 가나한땅 마무리 앞 막벨라밭 굴에 장사하였더라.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해촉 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.